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성능과 미친 할인으로 주목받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2in1 노트북이죠. 2024 서피스 프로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서피스 프로가 할인한다고? 뭐 별 볼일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30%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서피스 프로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상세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서피스 프로 13 본체와 전용 키보드, 슬림펜까지 포함된 풀세트의 기존 판매가는 222만 5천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폰 할인을 35만 2,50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와우 회원은 와우 할인도 11만 1,250원 받으실 수 있으며 21만 1,350원의 카드 할인까지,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가격 154만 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222만 5천원의 제품을 154만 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67만 5,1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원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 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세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한 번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저전력 설계과 대용량 배터리는 필수지요. 제 실력을 발휘하며 오랜 시간 쓸 수 있는 제품이어야 답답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실외 작업에서 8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가진 제품을 고르시기를 바랍니다. 가뜩이나 짐이 많아서 곤란한데 배터리 충전기까지 챙기려면 충전기 무게도 만만치 않죠. 게다가 배터리가 금방 소모되어 급하게 충전할 곳을 찾으러 다니다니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세요? 두 번째, 최고 스펙의 최신 제품인데 2리터짜리 생수병의 무게라면 들고 다니시겠어요? 급할 때는 한 손으로 받치고 타이핑을 할 경우도 있는데 무게가 무거우면 불가능하겠죠? 집 밖으로 들고 나갈 일이 많으신 분들은 역시 얇고 가벼운 제품이 최고입니다. 가능하면 1.5kg 이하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빠릿빠릿하지는 못할 망정, 거북이처럼 느려 터지면 여러분 속도 터지겠죠? 쓸데없는 기능만 잔뜩 들어있고 CPU나 램, SSD 같은 중요 부품의 성능이 떨어진다면 그냥 예쁜 슈레기가 되어 방구석 어딘가에 처박히게 될 것입니다. 고성능의 프로세서인지 확인하시고 충분한 램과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드리자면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하는 CPU는 인텔 i5 또는 울트라 5 이상, 라이젠 5 시리즈 이상, 스냅드래곤 X 플러스 이상 고르시면 됩니다. 두뇌인 CPU가 마음껏 일할 수 있게 램이라는 넓은 책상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16GB 이상으로 고르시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노트처럼 이것저것 기록해둘 수 있는 저장 공간인 SSD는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휴대폰 안에 쌓여있는 수천 장의 사진도 노트북에 보관하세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2024 서피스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배터리 성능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무려 14시간이나 작업을 할 수 있는 정말 지칠 줄 모르는 녀석입니다. 그 정도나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작은 휴대폰 화면만 바라보지 마시고 서피스를 활용해보세요. 드라마 정주행하다가 잠들 때까지 여러분의 옆을 지킬 것입니다. 무겁지 않냐고요? 서피스 프로의 최대 강점은 말도 안 되는 가벼움입니다. 본체 무게는 무려 895g, 침대 위에서 태블릿처럼 사용하기에 적당한 무게지요. 탈부착 가능한 서피스 프로 전용 키보드의 무게는 281g이며 거기에 슬림펜 13g을 더해도 1189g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본체 두께는 1cm보다 얇은 9.3mm, 어디든 쏙 들어갑니다. 세 번째, 고성능 CPU를 탑재. 2024 서피스 프로는 최신 스냅드래곤 X 플러스 CPU가 들어있으며 16GB의 램과 1테라의 저장 공간까지 갖추고 있어 고사양 작업은 물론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는 멀티태스킹에서도 끄떡없습니다. 네 번째, AI의 도움으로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세요. 요즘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AI 연산 처리를 위해서는 NPU라는 칩이 필요한데요. NPU가 탑재되어 있어도 TOPS라는 수치가 낮으면 AI 기능이 원활하게 지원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AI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는 TOPS의 수치가 40을 넘는 AI PC에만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칭호를 쓸 수 있습니다. 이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개념을 만든 곳이 바로 오늘의 핫딜 제품 서피스 프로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AI 성능을 파악하는 기준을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활용해 보겠다는 거죠. 그렇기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서피스 프로는 당연히 코파일럿 플러스 기준을 통과하여 코파일럿 플러스 PC라는 명칭을 받았고요. 이제 서피스와 슬림펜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최고의 AI 서포터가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2024 서피스 프로는 단순한 노트북이 아닙니다. 태블릿처럼 활용이 가능하며 슬림펜을 활용해 그림도 그릴 수 있어 아이들과 놀아줄 때도 정말 최고입니다. 강의 중 노트 필기는 물론이며 탈부착이 가능한 키보드를 옆에 놓고 활용할 수도 있는 최고의 서포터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본격적인 AI 시대를 알릴 최고의 노트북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